에이아이가 분석한 대영포장의 상승 확률은 칠십 퍼센트로 기술적 흐름이 매우 긍정적입니다. 현재 주가는 상승 추세에 진입해 있으며 단기 기술 지표와 거래량 흐름 모두 강세 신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만 단기 저항선인 천팔백 원 이천 원 구간에서 매도세가 출현할 가능성도 있어 변동성 확대 구간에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기술적 분석. 기술 분석 점수는 팔십오 점 칠오 점입니다. 단기 이동평균선 오일선, 이십일선 모두 상승세로 전환. 중기장기선도 우상향 추세로 따라붙는 중 추세 전환 가능성 높음. 엠에이씨디 시그널선을 상향 돌파하며 매수 시그널 명확히 발생. 중기적인 상승 모멘텀이 강화되고 있음. 엠에이씨디 oscillator 양의 값을 유지하며 상승세 지속. 알에스아이 사십팔 점 칠육 중립 수준이지만 상승세를 타기 시작. 아직 과매수는 아니며 추가 상승 여력 존재. Stochastic 팔십 이상에서 움직이며 과열 경고 신호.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도 내포. 씨씨아이 칠십오 부근 가격이 평균 대비 높은 위치로 상승세 확인 가능. 오비브이 거래량 지표 거래량 증가와 함께 매수세 강화 흐름 감지. 추세 및 패턴. 가격이 이치모쿠 구름대 상단을 돌파하여 추세 전환 확인. 볼린저 밴드 상단의 근접, envelope 상단도 접근 중. 변동성 확대와 함께 단기 조정 가능성 존재. 지지선은 천이백육십 원 천삼백오십 원, 저항선은 천팔백 원 이천 원. 저항선 돌파 시 강한 추가 랠리 가능. 펀더멘탈 분석. 펀더멘탈 점수는 팔십팔 점 오영 점입니다. 실적 흐름 및 재무 상태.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매출 및 순이익 증가세 유지, 영업이익률도 상승하고 있으며 수익성 지표 안정적입니다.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 및 알오이도 전년 대비 개선 중입니다. Valuation 지표. 피이 비율 주가 수익 비율 십 점 팔육. 산업 평균 대비 낮은 편으로 저평가 상태로 해석 가능. 피비 비율 주가 순자산 비율 영 점 칠구. 자산 대비 주가가 낮아 투자 매력도 매우 높음. 재무 건전성. 순부채 비율 마이너스 영 점 오이로 매우 낮아 재무 안정성 매우 우수. 현금 흐름도 안정적, 외부 리스크에도 방어력 있음. 시장 수급과 심리. 투자 심리가 긍정적으로 변화 중. 외국인 및 기관의 순매수 흐름이 포착되면 추가 상승 가능성 확대. 종합평가 및 투자 전략. 총점은 팔십칠 점 일삼 점으로 기술적 분석과 펀더멘탈 분석 모두 매우 긍정적인 흐름입니다. 단기 저항 돌파 여부가 관건이며 돌파 시 중장기 상승 흐름에 진입할 가능성 큽니다. 단기 투자자라면 저항선 천팔백 원 이천 원 접근 시 분할 매도 고려. 조정 발생 시 지지선 천이백육십 원 천삼백오십 원에서 분할 재매수 유효. 중장기 투자자라면 현재 구간은 매수 포인트로 적절. 피비알 영 점 칠구, 피이알 십 점 팔육의 valuation은 성장성 대비 저평가 상태로 장기 보유 매력이 있습니다. 리스크 요인. 단기 과열 구간 진입, 기술적 조정 가능성, 거래량 흐름이 둔화될 경우 지지선 테스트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외부 리스크 금리, 환율 등에도 민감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영포장 분석이었습니다. 추가적인 시장 흐름과 투자 전략이 궁금하다면 더보기란에 종목 분석 리포트를 확인하세요. 매일 종목의 상승 확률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도 필수.